오늘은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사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지연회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의 사람은 실제적인 삶이 따라야 한다. 그는 자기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사람이다. 일반적으로 경건생활의 실패를 당연시하는 경향이 많다. 이것이 신앙생활을 무력하게 만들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 뿌리가 되고 있다. 그러므로 무엇이 성령으로 사는 실제적인 삶인가를 배우는 것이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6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보시면 1번 그러므로에 담기는 내용을 다시 정리하라. 12절에 보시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번 성령의 사람은 육신에게 빚을 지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9절하고 13절을 보시면 9절에서는 근본적인 이유는 성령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육신에게 빚을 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13절에 보시면 실제적인 이유는 반드시 우리는 죽기 때문에 육신에게 빚을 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3번 세상에 살 동안 우리는 약하고 위험한 육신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받지 못하고 시달림을 당한다. 로마서 7장 18절에서 24절을 가지고 이 사실을 검토하라. 로마서 7장 18절에서 24절 말씀을 보시면 내서 곧 내 육신이 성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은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에 살 동안 정말 그 악하고 위험한 육신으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해방되지 못하고 시달림을 당하고 있는 이런 경우를 서로 한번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세례를 받다고는 하지만 이게 몸의 그 어떤 육신의 어떤 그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시달림을 당하는 이런 것이 각자가 아마 좀 가중치가 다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한번 같이 나눠보고 서로 감동받는 그런 시간이 되면 되겠습니다. 4번, 몸의 행실이 무엇인가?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즉 말해서 가장 이기가 힘든 것이 무엇인가를 서로 얘기를 해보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우상 숭배 하는 이런 내용들이 그 성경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위주로 해가지고 그 중에서 나 자신이 스스로 가장 이기기 힘든 것이 뭔가 하는 걸 한번 서로 나눠보고 또 이런 거를 어떻게 성령의 힘으로서 이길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내용도 한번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5번, 몸의 행실을 죽이는 방법이 무엇인가? 13절에 보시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2절에 13절을 참고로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즉 말해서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그 방법이 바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방법이라는 그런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6번, 성령의 인도를 받은 사람은 누구라고 하였는가? 14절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반드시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실제적인 경건 생활로 우리가 증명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서로 토의를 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그런 과정이 되면 좋겠습니다. 7. 억지로 거룩한 생활을 하는 것은 신분에 어울리지 않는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15절에 보시면 성령은 우리를 떨게 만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자연스럽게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억지로 거룩한 생활을 하는 것은 그 신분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죠. 즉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8번 성령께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는 고백적인 증거와 실제적인 증거를 있는 대로 열거하라. 오늘은 어떻게 보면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사람이라는 그런 그 주제라는 것은 결국 성령에 힘입지 않고는 저희들이 우리의 그 육신으로서 그냥 생각만으로 우리의 행실이 그냥 말씀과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힘을 입어야 되는데 성령의 힘을 어떻게 입느냐? 주님이 주신 말씀을 묵상을 하고 또 기도를 통해서 나의 성령의 그런 그 힘을 자꾸 돋우면서 그 성령의 힘으로서 이 세상에 무엇이든지 살아갈 때는 우리의 말씀대로 양자의 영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가 그냥 생각만으로, 우리가 그냥 주어진 육신의 그런 그 생각만으로 살아간다면 이러한 그 생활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사람이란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 성령이 어떻게 나한테 임해졌는데 또 성령이 임한 그 성령의 그 힘을 어떻게 우리가 키워서 우리 각자가 이 세상을 승리하며 또 주님이 주신 그 사역을 열심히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또 이러한 그 성도로서 또 살아가겠는가 이런 것들, 또 어떻게 하면 또 우리가 이러한 그 성령의 그러한 그 사역을 우리가 잘할 수 있는가 이러한 것을 생각해보고 또 그거를 하기 위한 그 방법을 한번 서로 얘기를 나눠봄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을 한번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몸의 행실을 어떻게 죽일 겁니까? 성령의 힘이 되지 않으면 되질 않습니다. 그럼 성령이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평소에 말씀과 기도를 항상 떼놓지 말고 항상 말씀 속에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힘으로서 이 세상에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